저는 지난주에 여러분들의 기도 가운데 인도네시아에서 Asia Pacific Baptist Fellowship, 오세아니주와 또 아시아의 침례교 연맹의 총회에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고 또 우리 지구촌 교회의 우리 어린이 합창단 그리고 또 우리 무용단인 카이로스팀과 함께 귀한 섬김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분들이 아시아에서 오셨고 또 저희 교회에 우리 어린이 합창단 그리고 또 카이로스 우리 무용단을 통해서 얼마나 큰 은혜를 경험하는 좋은 시간을 저희들이 함께 갖게 되었습니다. 하도 수고하고 열심히 하셔서 제가 우리 그분들을 한번 식사를 대접하고 싶어서 점심에 같이 나갔습니다. 나갔는데 우리 어린이들은 피자를 먹겠다고 해서 피자를 사주고, 그리고 우리 카이로스 팀을 점심을 사주려고 했더니 점심을 안 먹고 공연이 있다고 마실 것만 마시겠다고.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무용하는 사람은 절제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제가 무용 안 한 게 얼마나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절제. 오늘은 성령의 9가지 열매 마지막 순서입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그리고 절제. 이 절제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어 봅니다. 사랑으로 시작해서 절제로 끝나는 성령의 열매, 마지막 절제, 9번째 열매입니다. 절제는 참 바르게 정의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사전을 찾아보면 절제를 정도에 넘지 않도록 알맞게 조절하여 제한함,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그만하는 것, 넘치지 않게 하는 것, 제한하고 조절하는 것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이 정의가 정확하지 않은 것은 무엇에서부터 어떻게 조정해야 되는 것에 대한 아무런 뜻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정도가 무엇이고 알맞고 조절하여 제한함에 있어서의 기준이 무엇인가 라는 데에 설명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영어 성경에 self-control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self-control을 보면서도 self를 컨트롤하는 것, 그리고 self가 컨트롤합니다. 자, 이런 면에서 볼 때 자기를 컨트롤하고 또 자기가 컨트롤하는 이 절제의 모습 가운데에서 우리는 무척이나 어려운 정의를 발견하게 됩니다. 헬라 원어를 보니까 헬라 원어의 오늘 본문에서는 엔크라이테이아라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엔크라이테이아라는 단어는 엔이라는 단어는 안에라는 뜻입니다. 크라이테이아라는 단어는 파워 또는 다스린다, 힘 이런 단어에서 나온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엔크라이테이아는 in power, in ruling, power over one's, 우리의 자신을 다스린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엔크라이테이아라는 단어는 신약 성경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실은 오래 전부터 그리스에서 이 그리스의 말 중에 이 엔크라이테이아라는 단어는 매우 중요한 단어로 인식되어져 왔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소크라테스도 이 단어를 통해서 이야기하면서 인간의 덕목 중에 가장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인크라테이아라는 단어다라고 이야기한 것을 봅니다. 그의 제자 플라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많이 알려져 있는 인크라테리아라는 단어, 절제란 단어가 오늘 성경의 본문의 성령의 열매로 사용됩니다. 그런데 그 단어는 불과 신약 성경에서 세 번밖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한 번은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 5장에 등장하는 성령의 열매에서 등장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에 대한, 이 단어에 대한 질문을 해보아야 합니다. Self-control, 자기를 다스릴 때에 그 자기는 과연 무엇을 이야기하는가? 오늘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 갈라디아서 5장에 성령의 열매가 쓰여진 전후의 말씀을 통해 이 절제, 엔크라테이아라는 단어가 어떻게 사용됐다는 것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자, 하나님 말씀 보십시오. 갈라디아서 5장 16절은 바로 성령의 열매가 나오기 전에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며 19절부터 21절까지는 육체의 욕심이 무엇인가 구체적으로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리고 22절부터 그러나 오직 성령의 열매는 이라고 말씀하시며 육체의 욕심과 그에 대한 자세한 것들을 말씀하시고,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봅니다.
자, 말씀을 보십시오. 19절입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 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그리고 나서 성령의 열매를 말씀하시고 성령의 열매 이 같은 것에서 금할 법이 없느니라 말씀하시고 바로 그 다음 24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두 가지의 중요한 개념을 이 절제라는 말씀 가운데 주십니다. 첫째는 자기 관리, 자기를 다스림의 그 자기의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자기애, 자기 자신. 이 말을 좀 더 쉽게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육체의 욕심. 그러므로 절제는 어디서부터 절제를 이야기합니까? 자기를 다스림의 자기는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바로 내 자신, 나의 욕심을 말합니다. 나의 욕심을 내려놓는 것, 오늘 성경이 말씀하시는 절제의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 보니까 잠언 25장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어 성경에 보니까 self-control이 없는 자는, 자기를 제대로 다스리지 못하는 자, 오늘 잠언은 자기의 마음을 제어한다라고 이야기할 때 이 마음의 중심에 있는 자기 자신을 우리는 바로 이 말씀을 통해서 육체의 욕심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좀 더 정확하게 번역을 한다면 자기의 욕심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바로 우리의 욕심의 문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욕심은 내 한계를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내 한계를 인정하지 않고 가지고 있는 것들을 우리는 욕심이라고 합니다. 그 욕심의 중심에는 내가 있습니다. 내 자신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성경이 말씀하시는 절제, 무엇으로부터의 절제입니까? 무엇을 다스린다는 말입니까? 바로 내 욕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애입니다. 나에 대한 사랑입니다. 자기 욕심입니다. 그것이 자기 중심이 됩니다. 자기 집착이 됩니다. 자기 중독이 됩니다. 자기 의가 됩니다. 바로 이 모든 것들, 자기만을 위한, 자기를 위한 욕심이 바로 문제인 것을 봅니다. 그래서 성령의 9가지 열매의 마지막은 바로 이 욕심에서부터의 자유함, 이 욕심에서부터의 자기를 다스린 절제, 바로 엔크라테이아를 말씀하고 있음을 봅니다. 이 말씀이 마지막 9번째 열매에 등장하는 이유, 바로 욕심이 들어갈 때에 그 앞에 있는 모든 성령의 열매도 다 잘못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의 욕심이 들어가면 집착이 됩니다. 기쁨의 욕심이 들어가면 자기 쾌락이 됩니다. 화평의 욕심이 들어가면 태만이 됩니다. 인내의 자기 욕심이 들어가면 고집스러움이 됩니다. 자비에 자기 욕심이 들어가면 자기 의가 됩니다. 양선에 자기 욕심이 들어가면 위선이 됩니다. 충성에 욕심이 들어가면 중독이 됩니다. 온유에 욕심이 들어가면 이용하고 조작합니다. 바로 이 욕심이 들어가면 바로 동기에 그 마음의 중심에 모든 것들이 물을 들어 버립니다. 앞에 있는 모든 성령의 열매가 타인을 위한 것이라면 바로 이 마지막 절제는 나를 위한 것이 되고, 이 욕심이 들어가 버릴 때 모든 성령의 열매가 나를 위한, 내 자신을 위한 집착과 중심으로 변해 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성령의 열매의 마지막 9번째 열매 절제, 내 욕심에서부터의 나를 다스림, 오늘 성경이 말씀하시는 이 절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이 욕심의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삶 가운데 이 욕심 때문에 문제가 되고, 성경은 우리 가운데 말씀합니다. 너희 가운데 다툼이 있는 이유가 욕심 때문이 아니냐. 우리가 아프고 힘들고 상처받고 상처를 주는 이유, 내가 가지고 있는 욕심에서 나를 다스리지 못함에 있는 우리의 문제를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성경은 이 욕심을 크게 세 가지로 우리 가운데 말씀합니다. 요한일서 2장에 보면 세 가지의 욕심으로 나누어 설명하시는 것을 봅니다. 이는 세상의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육신의 정욕은 우리의 육체가 원하는 욕심을 말합니다. 안목의 정욕은 내가 눈으로 갖기를 원하는 탐심을 말합니다. 이생의 자랑은 내 이름과 인기와 내 파워와 내 위치에 대한 욕심을 원합니다. 바로 이 세 가지 욕심이 우리 삶 가운데 가장 우리로 하여금 성숙하지 못하게 하는 문제가 되는 욕심의 문제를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창세기의 선악과의 유혹 가운데서도 성경은 말합니다. 먹음직스럽기도 하고 육체의 정욕을 말합니다. 보암직스럽기도 하고 안목의 욕심을 말합니다. 지혜롭게 할 만도 하고 이생의 자랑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시험을 당하실 때도 돌덩이가 떡덩이가 되라 하는 것, 육체의 욕심을 말합니다. 모든 영광을 보여주고 절하면 주겠다고 하는 것, 바로 안목의 정욕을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뛰어내리라, 이생의 자랑을 이야기합니다. 이 세 가지의 욕심이 우리 삶 가운데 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라고 이야기하며 우리의 문제의 근원 동기, 바로 이 욕심의 문제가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욕심을 내고 욕심을 부리고 욕심을 갖고 욕심에 눈이 멀어 바로 우리의 모든 것들을 향해서 제대로 절제하지 못하는 이 욕심의 문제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어떤 경우에는 이런 부분에 대해선 내가 욕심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욕심의 문제는 이것뿐만이 아니라 또 다른 영역에 다른 것들에 더 큰 욕심을 가지고 있는 것을 봅니다. 나는 여기에 깨끗해. 나는 여기에 욕심이 없어. 그런데 다른 것에는 더 집착하고 더 거기에 민감한 욕심의 문제를 우리는 경험해 보기도 합니다. 꽉 쥐고 놓지 않으려고 하기에 손이 아픕니다. 많이 썼는데 벗지 않으려고 하기에 머리가 아픕니다. 많이 지고 있는데 내려놓지 않으려고 하기에 어깨가 아픕니다. 내 욕심의 문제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절제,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열매는 바로 내 욕심에서부터의 절제를 이야기합니다. 나를 다스리는 것, 바로 내 욕심을 내려놓음, 성경이 말씀하시는 절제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이 욕심을 내려놓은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오늘 성경이 말씀하시는 바로 인크라테이아의 이 절제에는 또 하나의 중요한 개념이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성령에게 맡김입니다. 내려놓은 나의 욕심을 성령님께 내어 맡기는 것, 이 두 가지가 함께 있는 절제. 그러므로 절제의 뜻, 나를 다스림입니다. 나를 다스림은 나의 욕심을 내려놓고 성령께 맡기는 것, 바로 나를 다스리는 절제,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셀프 컨트롤은 자기가 스스로 나를 절제하고 욕심을 내려놓는 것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들을 컨트롤 할 수가 없습니다. 여전히 우리의 욕심의 문제가 존재합니다. 아니, 내가 그렇게 하면 할수록 더 큰 중독과 더 큰 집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절제, 내려놓음을 내려 맡겨야 합니다. 성령께 맡기는 절제, 그래서 성령께서 나를 다스리시는 것, 내 욕심을 내려놓고 성령께 그 다스리심에 맡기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4장은 우리 가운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육신의 욕심을 벗어버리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새 옷을 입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음을 봅니다. 오늘 이 갈라디아서 5장에 등장하는 성령의 열매에서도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우리의 육체의 욕심을 다스릴 수 있는 self-control, 절제, 성령을 따라 행하라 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음을 봅니다. 그리고 이 성령의 열매가 끝나는 24절, 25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성령으로 사는 자, 성령으로 행해야 한다. 내어 맡긴 나의 욕심 내려놓고 성령의 다스리심, 그 성령께서 나를 다스리시는 것, 바로 이것이 성경이 말씀하시는 절제의 모습을 말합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은 우리 가운데 말씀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9장은 우리 가운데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절제하는 이유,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위하여 절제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음을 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성경이 말씀하시는 절제 두 가지를 말씀합니다. 하나는 내 욕심을 내어놓는 것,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성령께 맡기는 것. 그러므로 절제, 자기를 다스림은 내 욕심을 내어놓고 성령의 다스림을 받는 것, 바로 그것이 오늘 성경이 말씀하시는 절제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절제에서 나오는 균형은 그냥 적절하게 조절하는 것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잘 밸런스를 맞추는 것을 우리는 균형이라고 합니다. 자족, 그냥 말끔하게 만족하는 것으로 끝나고 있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주신 그것으로 충분히 만족하는 것, 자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절제, 내가 그냥 무조건 금욕하고 멈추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고 맡기는 것, 성경이 말씀하시는 절제를 말합니다. 그러므로 내 욕심을 내려놓고 성령께 나를 맡기는 다스림, 바로 그것이 절제다라고 성경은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보면 성령의 열매 가운데 이 절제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성령의 다스리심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큐티 열심히 합니다. 새벽기도 열심히 나옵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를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통해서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다스리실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까? 그러므로 훈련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훈련은 우리로 하여금 성령의 역사하심을 도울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문을 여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절제는 바로 성령의 충만함, 그의 다스리심 앞에 나를 맡기는 것, 내 욕심을 내려놓는 다스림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절제를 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질문해 봅니다. 이 절제, 우리 삶 가운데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세 가지의 말씀의 적용을 살펴봅니다. 첫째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건강한 공동체를 찾으십시오. 이 욕심의 문제, 가만히 있어도 저절로 우리 삶 가운데 생깁니다. 그러므로 내 마음의 상태를 함께 나눌 수 있는 건강한 공동체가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전도서는 우리 가운데 말씀합니다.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목장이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내려놓고 성령의 다스림 가운데 함께 갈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 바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건강한 공동체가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우리의 목장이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고, 그러므로 우리의 것들을 내려놓으며 하나님이 다스리심 앞에 함께 나가는 목장의 모습을 생각합니다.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건강한 공동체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적용입니다. 내 욕심의 약한 부분을 면밀히 관찰하십시오. 우리가 잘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나는 그 부분에 대해서 깨끗하고 욕심이 잘 다스려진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부분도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정말 내 욕심에 약한 소프트 스팟, 그 부드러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쉽게 구멍이 생깁니다. 거기에 쉽게 무너집니다. 거기에 조금만 움직이면 바로 반응이 보입니다. 그것만은 놓치고 싶지 않습니다. 그것만에는 내 모든 것들이 움직이기 시작하고 반응되기 시작합니다. 내게 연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잘 관찰하십시오. 왜냐하면 거기서부터 내 욕심의 벽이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음식에 욕심이 강한 분들은 뷔페 식당 자주 가면 안 됩니다. 내가 뷔페 식당 가는 것은 많이 먹으려는 게 아니라 골고루 먹기 위함이라고 아무리 마음에 생각해도 음식에 욕심이 있는 분들은 가까이 가면 안 됩니다. 물질에 욕심 있는 분들은 어떤 모임에 내가 회계 맡겠다고 자원하면 안 됩니다. 내가 정말 내 이름과 내 것을 남기기를 원하는 욕심이 강한 분들은 그런 말하고 추켜 세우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 사이에 늘 함께 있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내가 정말 인터넷에 그 욕심에 내가 힘든 부분이 있다면 그것에 가까이 하면 할수록 우리는 더 힘들고 어려워지는 것을 봅니다. 내게 특별히 약한 부분을 더 신경 쓰십시오. 우리가 정말 연약한 부분에 구멍이 생기고 거기에 나의 욕심이 내가 다스릴 수 없는, 통제할 수 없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약한 부분을 면밀히 관찰하시고 지키십시오. 세 번째, 긍정적인 것에도 절제하십시오. 이 절제는 성령의 다스림에 내 욕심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정적인 것에 no라고 할 수 있는 것 얼마나 중요하고 좋은 절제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긍정적인 것에도 내가 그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절제가 필요합니다. 좋은 것에서도 내가 절제할 수 있는 다스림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긍정적인 것도 조금만 더 욕심이 들어가면 바로 부정적인 것과 집착과 중독의 문제가 되어져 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다스림 가운데 긍정적인 것도 여전히 절제 가운데 성령의 다스림 가운데 있어야 함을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긍정적이고 좋은 것에도 절제가 필요함을 인정해야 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성령의 9가지 열매 절제입니다. 어쩌면 정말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 가장 중요하고 가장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나님 앞에, 성령께서 나를 다스리심 앞에 내 욕심을 내어 놓음으로 나를 다스리는 절제함, 바로 성령의 역사, 성령의 충만함으로만 가능한 것을 봅니다. 그러므로 끊임없이 믿음의 공동체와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내 욕심의 문제를 잘 관찰하며 좋은 것까지도 그렇게 절제할 수 있는 성령의 다스림, 바로 오늘 말씀하시는 성령의 열매 절제를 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 삶 가운데 절제, 그래서 사랑과 희락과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그리고 절제. 성령의 열매, 하나님의 성품, 그 성품을 담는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 성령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